하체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어, 뒤쪽 좌우 네 세트입니다. 한 세트, 두 세트, 세 세트, 네 세트. 그리고 앞에 어, 하나.
아니, 조립 안 했어요.
이거 흥, 흥건데?
아, 아, 네, 아니, 조립을 안 했다고.
아, 예. 음, 이렇게 오늘 하체 작업할 거는 마무리가 됐고요. 어, 그리고 디퍼런셜 오일하고 드레인 코크까지 교환하면 오늘은 완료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어, 십이 년식이고 어, 십이만 킬로, 십이만 삼천 킬로 주행을 했는데 보시다시피 야, 후레쉬를 켜볼게요. 이제 조금씩 갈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여기도 그렇고 이거는 이제 앞쪽입니다. 아, 볼이 신품과 비교했을 때 어, 조금 자유롭게 움직거리고요. 어, 암은 음, 나름 괜찮습니다. 어, 제가 지금 어, 삼만 킬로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십이만 삼천 킬로까지 주행을 음, 조금 부드럽게 운전을 하는 스타일이고요. 급출발, 급가속, 뭐 방지턱 같은 것도 될 수 있으면은 세워서 넘어갔습니다. 어, 연식 십일 년이 지났고, 어, 주행 십이만 삼천 킬로미터가 지났는데 지금 소모품 상태가 생각했던 것보다 양호합니다. 어, 에쿠스 타시는 분들 뭐 제네시스나 체어맨 마찬가지로 참고하시고요. 운전 습관이 얼마나 중요한지, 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일단 오늘, 어, diff 오일, 음, 이 드레인 코크까지, 어, 여기 동와샤까지, 어, 준비를 했고요. 지금 바꾼 지는 일만 킬로, 정확하게 일만 킬로 됐습니다. 어, 오일은 제가 자주 바꿔주는 편이고, 음, 오늘 작업한 거 한번 보시죠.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좌우로 하나, 둘, 세 개, 네 개, 여덟 개 교체했고요. 앞에 두 개, 하체는 마무리했습니다. 연탄, 아, 이제 금이 가기 시작합니다. 아, 이것도 교체를 해야 될 때가 다가오는 것 같고요. 어, 조인트는 굴러가는 역할이라서 잘 안 나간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어, 이 쇼바는 전에 교체를 했는데, 어, 요 떡판 요거는 교체를 안 했는데, 어, 교체를 하려고 하니까 혹시나 에어쇼바에, 음, 문제가 생길 수 있다고 해서 일단, 어, 타는 데까지 한번 타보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어, 지금, 어, 디스크 앞 뒤 네 개, 어, 패드 앞 뒤 네 개, 어, 브레이크 오일 액 교환 예정이고요. 아, 지금 교체 작업이 앞에가 끝났습니다. 확실히 새거 표가 나지요. 엔드, 그 다음에 연결대까지 앞전에 작업, 한 달 전에 작업을 했고요.
아, 자가 오일 교환했는데 어, leak가 없이 깨끗합니다. 어, 항상 갈 때마다 고무링, 음, 오링도 교환을 같이 해주고 있고요. 여기 어, 오일 drain cock인데 이거는 작업을 음, 앞전에 한번 했고요. 어, 새는 게 없습니다. 대부분 어, 펌프해서 석션을 뽑아 가지고 작업을 하기 때문에 열일이 별로 없고요. 어, 발전기 어, 상태, 그리고 어, 오일, 아, 컴프레셔 통, 냉각수, butterfly valve, 이건 앞전에 제가 교체를 했습니다. 요번에 또 교체를 했고요. 어, 어. 미션 오일은 요번에 이제 가서 교환을 할 거고, 여기 어, 필터 팬에 필터가 같이 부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도 요번에 교체를 할 겁니다. 일단 부품은 다 구입을 해놨고요. 트렁크에 지금 이제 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자 지금 어, 디퍼런셜 오일 교체 작업을 하기 위해 어, 작업 준비 중입니다. 앞에 하체 작업했을 때 전륜 쪽에 작업만 했어도 승차감이 차이가 났는데, 어, 지금 전체 앞에 뒤 그리고 쇼바 네 개, 타이어 네 개, 어, 뭐 전반적인 bushing arm들은 교환을 했기 때문에 어, 승차감이 매우 좋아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리고 오일은 삼천 킬로미터마다 음, 자가 정비를 하기 때문에 어, 미션 오일 포함이고요. 미션 오일은 삼천 킬로미터는 아니지만 보통 만 킬로미터 정도의 어, 드레인 방식으로 사 리터에서 사 점 오 리터 나옵니다. 팬에 나오는 양 그렇게 교환을 했고요.
지금 이거 만 킬로 샀는데 와, 생각보다 시끄럽네.
뒤에 게 빨리 상해.
예. 아니, 생각보다 시끄럽네. 이거는 이 리터 안 들어가지?
일 점 몇 리터, 이 리터, 거의 이 리터 하면은 뭐 좀 남잖아.
그렇지. 지금 뭐야, 일 점 칠 리터인가? 일 점 팔, 일 점 육, 일 점 칠, 일 점 칠 리터. 일 점, 일 점 칠 리터 좀 넘겠네. 이 리터, 일 점 오, 일 점 육, 일 점 칠. 안 보면 모르는데 보면은 확실히 자주 갈아줘야 된다는 생각이다.
큰 돈 들어가는 게 아니라서. 미싱 오일, 미싱 오일 막 한 육만 킬로, 육만 킬로 이러는데 얘한테 이만 킬로도 한 번씩.
그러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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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는 또 기본적으로 이 세 개가 움직거리니까 마모 확률이 조금 더 빠르겠네.
그렇지. 유압식이냐, 기계식이냐가 차이.
예. 예. 그래도 진짜 이거 수입차에 비하면은 국산차라 가지고 부품값도 많이 저렴하던데.
단, 단가 싸고
예. 부품 수배 빨리 되고.
공용으로 다 쓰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괜찮아.
예, 예.
아는 동생은 손님이 그 단골인데 제네시스 디에이치 풀옵션,
예. 예. 삼팔공이네.
예, 풀옵션 있는 거를 뒤에 브레이크 이피비 오다 나가고 하니까 에, 차 신청해놨는데 버려야 되겠다.
예, 예, 에피비. 예. <laughs> 모터만 보, 모터 바꾸면 되지.
그 폐차비, 어, 그 모다 바로 제거 또 여기 위에 있어 사후중 위에 있어 다 뜯어내고 어느 정도 해야 돼서 불편하니까.
예. 예.
에, 근데 그냥 바꾸면 폐차 시키려면 이거 폐차비 내가 드릴게요 해가지고 폐차비가 아, 지가 백이십만 원 한다고 해가지고 폐차비 백이십만 원 주고 차 가지고.
아, 그 사장님 갖고 오시면 되겠네. 예. 엄마 좀 이따 전화할게. 차 고치고 있다. 여보세요?
아버님 와리 안 오노 하고
그러니까 내가 보통 지금 세 시 반 돼서 퇴근하는데.
야가 올 때 됐는데 와 안 오노 하고.
그러니까 이제 엄마하고 타고 다니려고 지금 차 고치고 있으니까는. 아, 아, 잠깐만요.